시작이 되시는 우리 삼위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는 은혜로 우리에게 귀한 새해를 열어주심이 참으로 감사입니다. 귀한 새해 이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열어주신 새해 이오니 겸손히 받게 하시고 믿음으로 잘 열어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의 강권으로 우리 교회와 우리의 삶을 깊이 도우심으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주장하사 새해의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자녀임을, 우리가 성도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말씀에 따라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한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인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허락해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잘 깨닫게 하시고 그러므로 이 축복의 말씀을 꼭 이루며 사는 복된 삶이 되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이 그대로 임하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오늘 허락해 주시는 이 축복의 말씀을 말씀 그대로 내가 나타내 보일 수 있습니까? 간절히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내게 허락하옵소서. 아멘. 마음을 다하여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받느냐, 그리고 내가 어떻게 말씀을 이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허락되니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한 샤론 교회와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축복의 말씀은 샤론교회 이공이오 표어가 들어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 축복의 말씀이 새해가 되어 더욱 하나님의 마음에 여러분 합한 성도가 되고자 이 시간 결의를 다지는 우리 마음에, 그리고 우리의 영적 열정과 열심에 여러분 이 말씀이 더욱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능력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과 같이 꼭 이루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여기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새해 우리 샤론교회를 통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마음에 새긴 이공이오 표어와 끝 한 글자만 다릅니다. 우리 같은 마음으로 말씀의 제목을 믿음으로 외쳐봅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아멘. 발하라.
오늘 말씀은 발하라입니다. 이 말씀을 받은 우리는 말씀대로 잘 새기시고 지키기 위해 말씀대로 나타내는 복된 삶이 되기 위해 일어나 빛을 발하자가 교회 표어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 축복의 시작, 빛을 발하라. 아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지금 불안하고 위축되고 상처받은 우리 마음에 기가 막힌 생기를 말씀을 통해 불어넣어 주십니다. 소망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럴 힘이 전혀 없는 우리의 삶이지만 말씀대로 믿고 나아가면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말씀대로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말씀으로 생기와 소망을 불어넣어 주시니 믿고 받으시면 그 생기가 그 소망이 내 안에 하나님의 위력 그대로 나타나게 하십니다. 믿음으로 그 축복의 시작을 잘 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일 절 말씀해 보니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아멘. 일어납시다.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상황에 우리 좌절하기보다 일어나야 할 때 일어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일어나는 것은 내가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 귀하고 아름다운 생명을 품고 있는 두 분의 집사님이 있습니다. 그 가정에 갑자기인 것 같지만 우리 마음을 다해 응원과 축복의 박수 해드립시다. 우리 사랑스러운 밤토리가 먼저 태어나고 이어서 또복이가 태어날 텐데요. 우리 교회의 큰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사랑스럽고 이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밤토리와 또복이가 이쁘고 사랑스럽지만 우리 밤토리 또복이도 세상에 태어나면 이것저것 가족분들이 많이 챙겨주시겠지만 아가도 아가임에도 스스로 해야 할 몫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누군가 여기서만 들으면 동화 타이밍인가 보다 <laughs> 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밤토리와 또복이도 아가임에도 불구하고, 할렐루야, 아가임에도 건강한 삶과 성장을 위해 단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가에게도 스스로 해, 스스로 일어나야 해 라는 그 힘이 필요한 것처럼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일어날 때 기적과 축복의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송구영신 예배 때에도 우리 말씀으로 나누었지만 광야의 백성들을 홀로 두신 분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홀로 두지 않으셨어요.
광야를 걸어야 하는 건 나 맞지만, 백성이 맞지만 걸어가야 얻을 영광을 위해 그것을 통과해야 얻게 되는 그 축복의 순간을 위해, 그러나 나만 걷게 하시고 나만 가게 하신 것이 아니었더라고요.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아봐 주시고 심지어 열어주시고 차지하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동행하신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광야를 걸어야 하는, 일어나야 했던 것은 백성의 몫, 우리의 몫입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아멘. 나는 내 스스로 그렇다고 빛을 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을 잊지 마세요. 그런데 왜 발하라 하십니까? 빛을 발하라는 말씀은 네가 네 뜻대로, 우리가 우리 뜻대로 아닌 겸손함으로, 할렐루야, 담대함으로, 할렐루야, 말씀대로, 할렐루야, 말씀대로 말씀을 붙잡고 일어난다면 우리의 모든 새해 그 순간에 나 여호와 하나님이 친히 샤론 교회와 공동체와 동행하며 너희들의 삶 가운데 너로 인해 빛을 발하게 할 것이니 발하라, 빛을 발하라, 너는 마음껏 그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담대히 믿으십시오. 그리고 담대히 예배하십시오. 담대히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주를 위해 헌신합시다. 우리의 삶이 비록 지금 쉽지 않은 삶이 맞지만 빛나게 하실 빛을 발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대히 기도하고 나아갈 때 우리 샤론 교회와 공동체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그런 너를 빛나게 하는 건 네 하나님 내가 할 것이니 일어나렴. 할렐루야. 힘있게 일어나 보렴. 새 마음을 갖고 일어나렴. 일어나면, 일어나기만 하면 빛을 발하게 하시며 복되고 새롭게 하실 것이니 그 믿음을 갖고 우리 다시 한번 제목을 고백해 보겠습니다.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아멘. 지금 하나님의 때가 되었다. 빛날 때가 되었다. 할렐루야. 빛날 때가 되었다 하십니다. 믿음으로 일어나 힘쓰고 애쓰며 믿음을 지킨 샤론 교회와 공동체에게 죄에 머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담대히 죄를 끊어버리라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겸손히 담대히 하나님께로 돌아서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광이 우리 위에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어야 합니다.
회개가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같은 마음으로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외쳐볼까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일어난 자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일어나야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게으른 자, 죄에 그대로 담그고 있는 자와는 죄송하지만 안타깝지만 이 복된 축복의 말씀이 상관이 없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 돌아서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돌아서면 됩니다. 일어나면 됩니다. 할렐루야. 본문의 앞부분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고집스럽고 욕심이 가득하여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 합니까? 돌아서라 라고 외칩니다. 그 외치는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거기서 멈췄습니까? 듣고만 말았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내가 지금 죄 가운데 있음이 보이게 하십니다. 이렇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라도 돌아가오니 주여 용서하옵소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외침을 우리 한번 들어봅시다. 오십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주여, 백성들이 이제야 죄가 보인다고 고백합니다. 죄가 보이니 겸손해져서 낱낱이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 하나님의 돌아보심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심했고 우리는, 우리의 죄는 저 정도가 아니라 여기십니까? 아닙니다. 내가 지은 죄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럴만하다고 여기십니까? 아닙니다. 그리 마음 먹으시면 회개 없습니다. 하나님과 허락하시는 이 축복의 메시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때가 다르니, 삶의 모양이 다르니, 상황이 다르니 성경의 그 백성들의 죄악된 모습과 우리의 죄가 모양과 상황은 다르다 할지라도 무엇이, 무엇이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새해 이 엄청난 축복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 축복의 메시지대로 빛을 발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기 위해 말씀과 한 방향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죄를 인정하는 것부터 인정해야 그것이 축복의 시작입니다. 기억하세요. 무엇부터가 축복의 시작이라고요? 네, 내 죄를 인정하는 것부터입니다. 그리고 죄를 인정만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 죄와 상관없는 자 되셔야 합니다. 축복된 메시지대로 빛을 발하는 복된 삶이 될 것이니, 아멘. 우리 축복의 그릇이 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 의지하여 무엇이 선행되어야 합니까? 회개, 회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회개하는 삶이 됩시다. 그리고 일어나라는 말씀에 순종합시다. 이러한 회개와 순종은 내가 어때야, 내 신앙이, 내 삶이, 내 마음이 어때야 가능할까요? 겸손해야 합니다. 나의 나됨을 전혀 드러내지 아니하고 오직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셨습니다라고 감사와 기쁨을 올려드릴 줄 아는, 주인께 제대로 그 영광 올려드릴 줄 아는 그것을 기억하는 자가 겸손한 자이며 그는 회개할 수 있으며 그는 순종할 수 있습니다. 회개와 순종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회개와 순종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지금 회개가 되고 순종이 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진짜 참 회개와 참 순종을 이루는 삶이 되어서 말씀의 축복과 상관이 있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 나는 별로 잘못하고 산 게 없습니다. 아무리 봐도. 나는 좀 착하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너무 열심히 산다고 저를 칭찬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회개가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 하나님 통해 위로만 좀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하나님 내게 평안을 먼저 주시면 내가 회개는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이러한 신앙은 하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 계획에 하나님을 맞추는 어리석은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에 그냥 나를 갖다 맞춰 드리세요. 그냥 맡겨 드리시기 바랍니다. 회개하라 하십니까? 회개하고, 순종하라 하십니까? 순종하고, 말씀대로 일어나라 하십니까? 일어나고, 빛을 발하라 하시니 믿음대로 빛을 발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할렐루야, 겸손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제대로 보시면 축복의 순서가 있습니다. 아멘. 무엇부터 인정하자. 내 죄를, 내 죄부터 인정하고 회개할 때 무엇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축복이 시작됩니다. 할렐루야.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죄를 고하오니 주여 용서하옵소서. 그리고 나면 신기하게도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죄를 이길, 세상을 넉넉히 잘 다스릴 넉넉한 힘을 주시니 그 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일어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했다. 그럼 뭘 더 바라겠습니까? 아멘. 그 능력의 빛으로 우리로 하여금 빛을 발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시니 그 빛이, 그 빛을 발하는 모습이 심히 아름다울 것인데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어떻게 빛나게 하십니까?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아멘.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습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들이 가득하여 가슴이 아프고 괴로운 때가 맞습니다. 전쟁으로 세계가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자연도 환경도 우리들의 이기적인 행태로 아픈 정도가 아니라 파괴가 되어 자연의 선순환은 이미 깨졌습니다. 하나님의 법과 반대되는 동성애 반대, 차별금지법 반대를 외쳐야 하는 악함이 가득한 이루 말할 수 없는 극에 달한 상태 아닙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이 지금 이 말씀과 같이 어둠이 땅을 덮었으며 심지어 캄캄하여 만민을 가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도 문제가 되겠지만 사랑하는 귀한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살아갈 세상이 이대로 어둡게, 이대로 캄캄하게 그냥 보시겠습니까?
물들지 않도록 우리의 중보 기도가 매우 필요합니다. 우리가 먼저 깨어 회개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겸손히 담대함으로 주신 능력 의지하여 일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어둠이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릴 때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설 줄 아는 신앙 되시기 바랍니다. 돌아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어난 성도에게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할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할렐루야. 그럼에도 성도를 지키시고 성도답게 빛나게 하시니. 삼 절 말씀 봅니다. 나라들도 왕들도 그 비치는 빛을 따라 어떻게 하십니까? 나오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나라와 왕은 세상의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요 세상에 누리고 다스림의 표본입니다. 그것들이 다 내게서 내게서 샤론 교회에게서 여러분들에게서 비치는 그 빛을 보고 삼위 하나님을 알게 할 것이며, 할렐루야, 세상에 대단하다고 여겨지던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 앞으로 그 빛을 따라오리니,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그 빛의, 빛의 위력이 참으로 대단합니다. 믿음으로 겸손히 자신의 죄를 들여다보고 회개할 줄 아는 자이기에 죄에서 마음과 생각을 돌이켜 하나님을 보는 마음과 생각을 하게 하고 자신을 잘 일으키는 자이기에 말씀대로 내 생각이 아니라 오직 말씀대로 사는 자이기에 그 빛으로 오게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도 말씀을 지키는 것도 일어날 줄 아는 것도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쉽지 않아요. 그러나 말씀을 이 시간 주셨지요. 그러면 그 말씀대로 일어나야지, 회개해야지, 나아가야지, 순종해야지 하는 것은 우리 몫입니다. 그 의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의 능력 의지하여 우리 그렇게 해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얼마나 중요한데 요즘 이러한 것들을 잘 끊고 다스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회개하게 하는 것을, 순종하게 하는 것을 막아요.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고자 하는 나의 신앙을 막아요.
그러나 우리 샤론 공동체와 우리 샤론 교회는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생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꼭 이런 복된 삶을 시작할 줄 알 뿐만 아니라 꼭 내가 일어남으로 그 빛을 발하게 하시는 이 엄청난 보장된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해 말씀대로 말씀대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과 같이 나와 우리 교회를 위해 빛이 발하여질 것이니 여러분, 그 빛을 따라 많은 이들이 능력의 하나님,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해가 될 줄 믿으니 아멘. 우리 힘차게 일어납시다. 할렐루야. 힘차게 일어납시다. 축복의 말씀대로 이루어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로부터 돌아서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이름을 의지하여 회개하며 오직 말씀대로 순종할 믿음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 주신 이사야서 육십 장의 말씀과 같이 일어나 빛을 발하는 샤론 공동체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